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저녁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정말 항상 동행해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기쁨으로 매일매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받지 않고 정신 딱 차리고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 442장 있습니다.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전문자 선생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많은 죄 가운데 있었으면서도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선한 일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여, 이제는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과 또 세상이 주는 것이 다름을 알고 세상에서 주는 쾌락과 만족함을 찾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그 평안과 기쁨 또 희락이 있는 곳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그런 믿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뒤도 옆도 돌아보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가기를 원하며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아멘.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왕의 왕이 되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기를 원하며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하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서 주께서 같이 항상 하나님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하나님 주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는 정말 아무런 두려움 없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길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 목사님과 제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고 계신 우리 설재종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옵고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능력과 권능을 쏟아부어 주시옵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고 또 그것을 우리가 받고 그 말씀을 받고 변화되는 삶 또 생명의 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같이 하여 주시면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은혜 풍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봉독하실 성경 말씀 창세기 6장 5절에서 10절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수요일 저녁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성령님 내주하시고 성령 충만한 수요일 저녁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말씀으로 오늘을 나누고자 합니다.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지 않고 바로 승천을 했죠. 노아도 마찬가지로 동행하는 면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죽지 않고 가지는 않았지만 이 9장 28절 29절에 보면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요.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어요. 그게 이 9장 28절 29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950세까지 살다가 죽었어요. 아무튼 노아는 살아있을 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다. 이거 얼마나 감격적인 말씀입니까? 특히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의인이, 완전한 의인이 어디 있고 완전한 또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로 긍휼하심으로 이렇게 의인이다, 완전하다 이렇게 선언해 주신 것이죠. 정말 인간에 대해서 표현한 것 중에 참 대단한 표현이에요. 다윗에 대해서도 뭐라고 하셨죠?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자, 하나님 마음에 어떻게 다 들겠습니까? 우리 인간이. 하지만 그게 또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노아에 대해서도 의인이고 완전한 자다. 참 좀처럼 얻기 힘든 찬사를 하고 계십니다.
당대라는 말씀을 더 보시면은 당시 사람들이에요. 당대에, 그러니까 사실 그때 너무나 상대적으로 봤을 때 다른 사람보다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그 얘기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상을 섬기고 가난한 자를 멸시하고 정말 공평함과 의가 없는 시대, 정말 그 악이 난무한 시대였죠. 그 당대, 그래서 당대란 말은 그 시대라고 또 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완전한 자라고 한 것은 또 당대 사람들보다 완전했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노아는 오직 하나님만을 꾸준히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열심히 섬겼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당대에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쾌락, 뭐 세상적인 쾌락, 세상적인 이익, 그거를 뭐 추구하고 살았지만 노아는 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따르고 살았다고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독보적이에요. 당대 모든 사람들이 다 악을 행하고 막 성적으로 문란하고 세상적 쾌락을 추구하고 그 자기 막 그 감정에 치우쳐서 세상에 빠져서 살고 있는데 비해서 노아는 하나님을 섬기고 의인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동행하면서 사는 삶, 이 얼마나 멋진 삶이에요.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행로에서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어야 돼요. 노아처럼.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직업을 세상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먹고 살죠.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그런 모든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세상적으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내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정말 주님, 정말 하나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고, 정말 아무리 뭘 잘 알고 뭐 예배를 수십 번 드리고 뭐 치유 사역도 하고 막 그렇게 해도 그 내면에 또는 그 생활에 악이 가득하고, 물론 우리가 내면에는 항상 또 이 죄악이 가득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자꾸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죠. 근데 내면에 생기는 그 악이나 자기의 감정대로 행해버리는 것, 그것은 주의 뜻과는 멀어지는 것이죠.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성경 말씀을 잘 알아도 주의 뜻에 따라 살지 않으면 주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노아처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해요. 인생의 행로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어로 말하면 walk with your God입니다. 하나님과 동행, 워크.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부합된 삶, 주의 뜻대로 행하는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425장 찬송 하나 더 하겠습니다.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봄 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은사 부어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삶을 주님께 다 드리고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모시고 성령님 내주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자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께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